차렷 비닐 차렷. 할거 없어. 인사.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행복한 이반이야기이 아유 이밥 먹힌 아유 이밥 먹힌 아유 아유 아자아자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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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김남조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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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다 아유 아유 가만히 눈워는건 믿을 수 없을 치에 추건 아자아자아자 영원히 내 삶을 아자아자 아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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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사 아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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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여자 아자 아자 건자 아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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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사람아. 인내는 머리에 닮은 이 모습 너를 둔다. 오직 너를 위하여 모든 것에 이름이 있고 기쁨이 있단다. 나의 사람아. 차렷! 백꼽선 인사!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짜자잔!